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법원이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 청구를 인용한 결정과 관련해 이재명 대표의 반응 소식을 정리해드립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7일 국회에서 기자들과의 만남에서 검찰이 산수를 잘못했다고 해서 헌법재판소 판단에 영향을 주지는 않는다며 윤 대통령이 헌정 질서를 파괴했다는 명백한 사실은 사라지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현재 내란이 진행 중이며 내란 극복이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밝히면서 위대한 국민과 함께 빛의 혁명을 완수할 것이라고 결연히 말했습니다. 박찬대 원내대표 역시 내란수괴 윤석열에 대한 구속취소 청구를 받아들인 것은 유감이라며 검찰이 즉시 항고해 국민의 상식에 부합하는 판단을 받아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민주당 법률위원회도 이번 결정에 대해 윤 대통령에게만 적용된 점이 국민의 공감을 얻기 어렵다며 성토했습니다. 민주당은 이번 판결에 맞서 8일 헌재 인근 안국역에서 예정된 탄핵 찬성 집회에 총집결할 계획입니다. 여러분, 이 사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